놀리셨던 분들이 혹시 반응 어땠어요?
반응 어, 잘 쳤네. 성형외과 관계자분들도 오 이쁘신데 왜? <laughs> 하고 벗고 아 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토리입니다. 거의 삼 개월 차 만에 보는데 양양이도 같이 왔어요. <laughs> 이제 제 이야기 보러 가보실게요.
본인 일 탄 영상을 보셨었는지.
네, 봤어요. 제 영상이라 살짝 창피했는데 엄청 사각턱이 부각되긴 했는데 생각보다 그 전에도 너무 잘 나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다행이다. <laughs> 댓글이 좋은 댓글밖에 없고 댓글 다 봤던 것 같아요. 칭찬밖에 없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 <laughs> 좋아요, 구독.
그러면 요즘 이제 어떻게 지내고 계셨었는지.
그 전이랑 똑같이 지냈는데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면 살 빠졌냐는 얘기도 많이 듣고 저 윤곽한 걸 엄청 소문내고 다녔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어.
<laughs> 했다, 너 잘 되지 않았냐? 그래서 애들이 너무 잘 됐다고 병원 어디냐고 하고.
그 당시에 좀 뭔가 움츠러든다고 해야 되나?
네네.
예, 예, 예.
아, 어, 네, 맞아요. 저도 그런 느낌 들었어요.
어, 조금 분위기가 가라앉고 지금은 그냥 촬영장 왔을 때부터 이미 활짝 웃고 계셨거든요.
네. <laughs> 맞아요.
예.
맞아요. 머리 묶을 수 있는 게 좀 크고 맨날 뒤로 이렇게 넘기고 다니거든요.
그렇지.
귀 뒤로 이렇게 넘기고 사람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고 싶어요.
그런 심적인 변화가 많이 컸어요?
네, 그런 건 엄청 컸던 것 같아요. 제가 머리를 절대 못 묶고 아니면 마스크로 가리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아예 그런 거 없이 머리 막 묶고 똥머리 하고. <laughs> 네, 맞아요.
그때 좀 우시면서 어, 얘기를 했었어가지고 조금 기억이 음, 음.
근데 그때는 너무 콤플렉스가 컸고 많이 놀림 받았었어요.
놀리셨던 분들이 혹시 반응 어땠어요?
반응, 어, 진짜 작아지긴 했다. 잘 쳤네.
아, 아, 아.
<laughs>
왜 수술하게 됐는지를
일단은 사각턱이 조금 심한 편이었어요. 의사 선생님도 <laughs> 남성형 사각턱이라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자존감이 엄청 낮았어요. 머리도 못 묶고 다니고 너무너무 콤플렉스여서 그냥 초등학교 외모 약간 가꿀 때부터 해야겠다 생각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
눈 칭찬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
네, 맞아요. 눈 칭찬.
댓글에.
그때 마스크 처음에 썼을 때도 다 성형외과 관계자분들도 오, 이쁘신데 왜? <laughs> 하고 벗고 아 <laughs> 그러니까 막 마스크를 벗을 때 약간 자존감이 너무 떨어지는?
아, 그때 그러셨. 우리 어디 절개법으로 들어갔어요?
저 입안 절개를 했는데 이렇게 하면 안에 살짝 만져져요.
아. 아, 눈 만져도.
<laughs> 그냥 약간 꿰맨 느낌?
아.
그 부분은 잘 아물었어요, 지금?
네, 잘 아물었어요.
아, 뭐 통증은 어때요?
하나도 아예 없고 감각 진짜 살짝 여기만 없고 다 완전 돌아왔어요.
수술 끝나고 나서 회복실 와서 어땠어요?
네. 회복실 와서 솔직히 진짜 불편한 거 빼고는 진짜 하나도 안 아팠거든요. 비몽사몽만 했지 아빠가 저보고 기절할 뻔했대요. 그러니까 얼굴이 너무 부어있어가지고.
왜요?
<laughs> 친구랑 같이 갔거든요. 친구도 막 깜짝 놀라서 너 진짜 괜찮아? <laughs> 이러고 붓기만 부었지 하나도 안 아팠어요.
의사소통이 된다 하는 건 언제부터 이후로?
그때 부었을 때 혀가 짧아졌다 약간 그런 거지 말은 다 해서 친구가 옆에서 통역해줬어요. <laughs>
언제쯤부터 좀 이렇게 벌리고 할 수 있었어요?
솔직히 이제 막 햄버거 먹기 시작했고요.
아,
다른 건 다 일상생활 할 수 있었는데 입 벌어지는 거는 한 두 달?
두 달?
네. 다른 영상 보면 다 한 달에서 막 이렇게 막 들어가고 하는데 저는 이제 막 되거든요.
맞아요. 한 달 됐으면 좀 먹... 삼겹살 같은 거 드세요?
한 달 차 때는 삼겹살 먹긴 했어요. 다 먹는 건 괜찮은데 그냥 다 집어넣어가지고 <laughs> 꾸역꾸역.
아, 아, 우겨 넣으면서 음식에 진심이신 분인가요?
네, 네, 네.
아, 원장님 경과 체크 때는 뭘 하셨어요?
제가 짝짝이로 부었거든요.
아,
여기는 빠졌는데 여기는 이렇게 부어있고 그래서 그거 체크하시느냐고 어 근데 잘 빠지면 이쁠 거예요. 딱 거기까지.
아, 아, 딱 거기까지만.
<laughs> 네.
어, 그래도 뭐 문제 있다 이런 말이 아니었으니까.
네네. 네.
턱 많이 들어갔다를 느낀 게 언제쯤이었어요?
한 달 정도 됐을 때, 네.
한 달?
약간 제가 사각턱이 너무 심했으니까 한 달 정도 됐을 때 부어있어도 완전 갸름해져가지고 붓기가 빠지면 진짜 엄청 예뻐지지 않을까 <laughs> 했었던 것 같아요.
우리 윤곽하고 나서 주변에서 진짜 많이 들어갔다는 시기가 있었어요?
제가 친구들을 거의 맨날 만나서 그런 건 없고 오랜만에 본 사촌들은 한 개, <laughs> 한 개 낳구나.
아, 너무 맨. 아, 한 개.
이모가 맨날 공주, 공주, <laughs> 공주 와야지.
아, 진짜.
<laughs> 한 개 다 낳았다고. 오빠도 그냥 잘 됐네 하고.
어,
<laughs> 엄마도 처음에 엄청 반대하셨는데 하니까 그냥 붓기 잘 빠지고 있구나.
그거를 빼려고 노력했던 것들이 있었어요?
단호박즙을 엄청 많이 사놔서 그거 많이 먹고 단호박죽이랑 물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뭐 붓기 빼는? 거의 찜질을 제가 아예 안 하거든요. <laughs> 귀찮아서 거의 안, 아예 안 하는데 이번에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.
진짜요? 하려고 응. 반묶음 요즘에 어때요?
거의 진짜 맨날 해요. 그냥 이렇게 나간다, 어디 놀러 가자 할 때마다 하는 것 같아요.
맨날.
그래서 너무 좋아요. 진짜 밥 먹고 너무너무 하고 싶었거든요. 그냥 머리를 묶고 편안하게 밥 먹고 싶었어요. <laughs> 친구들이랑 있으면 하는데 썸 타거나 <laughs> 네, 그러면 약간 가리게 되는 그런 거 있어서.
어, 아, 그치. 만약에 다시 돌아간다면 수술을 할 건가요?
네, 진짜 거의 백 퍼센트예요, 저는.
하나의 오차도 없이요?
진짜요. 눈, 코가 이뻐도 <laughs> 배경이 이뻐야지, 도화지가 이뻐야지 이뻐 보이니까 저는 윤곽이 제일 만족하는 것 같아요. 김고은도 <laughs> 얼굴 엄청 작고 얼굴형 이쁘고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은.
맞아, 맞아. 윤곽하고 나서 달라진 일상이 있어요?
솔직히 일상은 똑같은 것 같고 그냥 <laughs> 머리 묶는 거.
머리 묶는 어.
머리, 밥 먹을 때 머리 묶고 마스크를 잘 안 써요.
아, 그러겠다.
지금도 안 갖고 와가지고 마스크를 <laughs> 거의 마스크를 맨날 사는 것 같아요, 밖에서.
아, <laughs> 그러겠다. 뭔가 토리님 많이 당당해지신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. 네, 맞아요. 화장은 전이랑 똑같이 하는데 좀 더 연하게 해야지, 연하게 해야지 하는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토리님과 같은 고민을 하신 그런 분들께 해주고 싶은 약간 한마디라도 할게요.
저는 콤플렉스가 어렸을 때부터 있고 너무 상처받은 기억이 있으면 하는 걸 너무 추천하는 것 같아요. 자존감도 엄청 높아지고 당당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윤곽 고민인 분들은 특히 많이 고민하고 하는 게 맞는 수술이지만 저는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<laughs> 생각했던 수술인 만큼 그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하는 수술 같아요. 여러분, 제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 앱을 다운받고 뻐근이를 검색해주세요. 제 일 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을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을 눌러주세요. <laughs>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<laughs>